아, 어서 들어온다. 어, 여기, 그, 이번에 구글 기카를 좀 샀거든, 또. 뭐, 어차피 또 게임할 거면, 연질할 거 아니야. 그래서 사는 건데, 어, 지난번에 천만원 치사고 여러분, 백만원 나눠준 거 기억나죠? 어, 이번에도, 어, 백만원 정도? 여러분들에게 나누는 아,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되겠어. 옛날에 이벤트 하다, 내가 이벤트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잖아. 근데 왜 그만뒀냐면, 사칭 때문에 접었었던 거거든? 근데 생각해보니까, 여러분, 뭐, 영상에 지금, 뭐, 매일 댓글 남기고 그러지 만 그렇게 하는 거는, 안할 거야. 그는 사칭이 나쁘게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생방에서만 뽑겠습니다. 생방에서 우리 호크 토크, 호크 토크에서 생방에서 여러분 채팅 보면서 뽑아주잖아요. 그런 스타일로 제가 뭐매 생방마다 몇 분씩 뽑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생방의 장점은 구독자가 아니면 채팅을 치질 못해요. 그러니까 구독자 분들에게 드리는 이벤트가 저절로 되게 될 것이고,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있거든? 회원님들한테 혜택이 좀 많이 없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본게 구독 어... 시청자 두명 뽑고, 회원분 한명 뽑고, 이런 식으로, 회원분들에게는 어떤 회원만 뽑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고로 또 팁을 말씀드리자면, 7대들 생방 같은 경우에는 막 200명에서 700명까지도 들어오고, 이렇게 하죠. 좀 확률을 높이려면, 비교적 약간 경쟁률이 적은, 세나레 생방이나, 그랑사가 생방, 이런 데서는 시청자가 100명이 안될 때가 많아요. 뭐 그런 데들 여러분들 많이 오셔가지고, 구독, 좋아요, 고고!